이 53편은 시편 14편과 쌍둥이 시편입니다. 53편과 14편을 비교하면 거의 비슷합니다. 14편은 7절로 되어 있고 53편은 6절로 되어 있는 것, 그 차이점이고요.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내용과 구조가 거의 유사해서 시편 14편, 53편은 쌍둥이 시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윗의 시인데 학자들이 짐작하기는 시차가 있는 것으로 봅니다. 정확하게 어느 정도의 시차가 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시차가 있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기에도 자연스러운 해석입니다. 오늘 53편, 14편 다 어떻게 시작하느냐 하면 어리석은 자가 어떤 사람인지, 어리석은 자가 어떤 사람인지에 관한 멘트로 시작합니다. 뭐라고 시작합니까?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 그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다. 아주 명확하게 얘기합니다. 누가 어리석은 사람이냐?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 그가 어리석은 사람이다. 자, 이것은 물론 다윗의 판단이지만 하나님의 판단이기도 하지요. 예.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생각할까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 하나님을 없다 하는 사람, 그를 하나님은 어리석다고 생각합니다. 어리석다고 여깁니다. 다윗의 판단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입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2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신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신다. 예. 여기서 하늘은 공간적인 의미의 하늘이 아니라 초월적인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초월적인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재적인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능력과 지혜와 위대성에 있어서 우리와 비교가 안 되기 때문에 초월적인 하나님이기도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하늘은 공간적인 하늘을 말하는 게 아니고 우리 하나님은 초월적인 하나님이다. 능력과 지혜와 위대성에 있어서 우리 인간과 비교할 수 없는 절대 타자다. 그런 뜻인데요. 중요한 거는 세상 사람들은 어떤 사람을 어리석다고 생각합니까? 묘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어리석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 믿는 사람 어리석다고 생각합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고 이성으로 접근할 수도 없고 증명도 안 되는데 하나님을 믿는다. 그래서 말은 하지 않지만 참 인생 어리석게 산다 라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여러분과 저를 어리석다고 생각해요. 예? 근데 성경의 가르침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을 어리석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불신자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어리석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보이지도 않는데 하나님 증명할 수도 없는데 웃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접근하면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믿는 무신론은 증명할 수 있습니까? 유신론 증명할 수 없다고 말하는데 무신론을 증명할 수 있어요? 한경직 목사님은 뭐라고 말했느냐 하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실은 논리적으로 말하면 무신론이 유신론보다 훨씬 증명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떤 예를 들었느냐 하면 제가 조금 변형해서 말씀드리면, 자, 여기 구포 우리 교회 뒷산에 산이 많은데 이 산에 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뱀이 있다는 게 증명하는 게 어려울까요? 없다는 거 증명하는 게 어려울까요? 논리적으로 말하면 없다는 거 증명하는 게 너무너무 어려워. 왜 그래요? 모든 산을 다 뒤져야 돼요. 샅샅이 뒤져야 돼요. 그리고 없을 때 없다라고 말해야 돼요. 그러나 있다라고 증명하는 거는 제가 여기 올라가다가, 여기 어린이 공원 올라가다가 뱀을 봤거든요. 제가 봤어요. 네. 그러면 다른 산 올라갈 필요도 없어요. 올라갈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말하면 없다는 것 증명하는 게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예.
이 지구에 사는 모든 사람들 다 인터뷰해야 돼요. 역사를 다 뒤져야 돼요. 예. 지구에 사는 사람들을 다 인터뷰해야 돼요. 모든 곳을 다 다녀야 돼요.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유신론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 과학적으로 증명 안 됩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다는 무신론 과학적으로 증명이 안 됩니다. 이유는 인간의 한계 때문에 그래요. 인간의 한계. 우리는 지금 초과학 시대에 살고 있어요. 하루가 다르게 과학이 발전합니다. 어제 뉴스에 보니까 인공지능 작용하는 로봇가 사람과 대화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요 앞에다가 로봇 앞에 물건을 여러 가지 놓고 이 가운데 먹을 수 있는 거 나한테 달라고 그러니까 사과를 딱 집어주더라고요. 예? 쓰레기도 치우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말 인간의 머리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알지만, 그러나 한편으로는요, 인간의 머리가 해결 안 되는 거, 감기를 아직도 제대로 다스리지 못합니다. 예. 감기약은 증상을 가라앉히는 거예요. 그걸 대증요법이라고 그러는데. 예? 여러분, 감기약 주잖아요. 그 증상 가라앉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낫는 겁니다. 결국은 감기 낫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그리고 암, 아직도 넘어야 할 산이 너무 많잖아요. 예? 대머리 못 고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인간의 이성이 대단한 것 같지만 인간의 이성의 한계를 말하는 겁니다. 조금 어려운 말 할까요? 유한이 무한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유한이 무한을 어떻게 품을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증명할 수 없는 거예요. 인간의 이성의 한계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에게 접근하는 방법은 믿으면 아는 겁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이 나는 알기 위해 믿는다. 처음 듣는 말 아니죠? 알기 위해 믿는다. 믿으면 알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면, 하나님을 믿게 되면, 주님을 영접하게 되면 하나님의 다스림을 경험하게 돼요. 하나님의 평화를 경험하게 돼요.
죄를 멀리하는 걸 경험하게 돼요. 죄를 이기는 걸 경험하게 돼요. 자유를 경험하게 돼요. 심지어 죽음 앞에서도 소망을 가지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성을 가지고 우리의 IQ가 아무리 높아도 200이잖아요. 200을 넘어갈 수 없잖아요. 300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머리로 하나님이 없다 하는 겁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이 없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얼마나 어리석은 삶을 사는지를 실증적으로 말합니다. 오늘 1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을 없다고 하는 순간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하나님을 없다고 하는 순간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1절 이하에 나오죠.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 다음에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하나님이 없다 하는 순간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러분, 없다고 결론 내리면 사실 못할 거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이 없다고 결론 내리면 그 다음은 악으로 질주할 가능성이 있잖아요. 공산주의가 왜 무서워요? 유물론입니다. 하나님 인정하지 않아요. 예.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죄를 짓다가도 아, 이러면 안 되지. 그리고 회개하게 됩니다. 어젯밤에도 자기 전에 하나님, 제가 오늘 잘못한 건 뭐지요? 돌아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잡니다. 예? 그럼 하나님이 없다 하는 순간 대범해집니다. 죄에 대해 소심하지 않습니다. 대범합니다. 왜 이렇게 살인사건이 많이 일어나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이 살인사건 합니까? 예? 왜 그렇게 사람을 쉽게 죽이지요? 아무도 안 본다고 온갖 못된 일을 하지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 없다 하는 것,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어리석은 사람인데 없다고 하는 순간 없다고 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부패하다, 가증한 악을 행한다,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정말로 무서운 건 무신론이에요. 하나님이 없다고 확신하면, 예? 뭐가 무섭겠습니까? 어떤 죄를 못 범하겠어요? 하나님이 없는데. 예.
근데 이제 이런 생각은 들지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도 선을 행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좋은 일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건 어떻게 이해할까요? 예? 여러분, 이건 이렇게 이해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여기지만 좋은 일 하는 사람, 선을 베푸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어떻게 접근해야 되느냐 하면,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을 행하는 모습이 우리가 보기엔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이 잘 알잖아요. 내 자신을 누가 제일 잘 압니까? 내가 제일 잘 알죠. 하나님이 제일 잘 알고 그 다음에 내가 제일 잘 아는데, 여러분 나를 판단할 때 내 안에 부패한 본성이 있어요, 없어요? 다 아시잖아요. 내 안에 가증한 거 있어요, 없어요? 솔직하게 없다고 말하면 진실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예? 자, 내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선을 행해요, 안 해요? 선을 행하기도 합니다. 선을 행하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 축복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내 안에 가증한 거 있어요, 없어요? 부패한 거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여러분 모르는데 저는 있거든요. 예? 목사인데도 있습니다. 부패한 게 있어요. 가증한 게 있어요. 외식이 있어요. 위선된 게 있어요. 하나님은 그걸 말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 부모를 몰라보면 그가 하는 모든 일은 가증한 거예요. 부모님을 몰라보고 다른 사람에게 잘한다? 가증한 거죠. 예? 부모님은 몰라보고 다른 사람에게 잘한다. 좋은 일 많이 베푼다. 가증한 겁니까? 아닙니까? 가증한 거죠. 예? 창조주를 몰라보고 좋은 일 한다. 그 좋은 일도 하나님 보실 때는 문제가 있는데, 그런 관점에서 하나님이 지금 문제를 제기하는 겁니다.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을 평가할 때 여러분 공만 평가하면 안 돼요. 과를 평가해야 돼요. 지금 보니까 저는 영화를 안 봤는데 이승만 대통령과 관련된 건국전쟁 그 영화를 보면서 막 이승만 대통령을 막 치켜 세우고 올리고, 저는 그거 일정 부분 인정합니다. 그러나 독재자잖아요. 3.15 부정선거를 저질렀잖아요. 예? 4.19 혁명을 촉발시켰잖아요. 예? 왜 그 점은 얘기를 안 합니까? 예? 그러니까 공이 있으면 과가 있는 겁니다. 뭐예요? 인간에게는 온전한 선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막 어떤 사람을 얘기를 할 때 여러분 보세요. 이제 어떤 사람은 공이 많으냐 과가 많으냐 그 차이지. 예? 인간은 다 거기서 거깁니다.
역사를 공부하면 흥분되는 일도 많아요. 그 2차 개헌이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4.4.5입 개헌이잖아요. 4.4.5입 개헌. 여러분 숫자에서는 반올림, 반으로, 반 5가 안 되면 밑으로 떨어뜨리는 게 가능하지만 사람을 카운트할 때는 133.3이면 134명입니다. 이거는 수학, 이거는 사고의 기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역사를 공부해 보세요. 이승만 대통령이 4, 4, 5입, 5가 안 된다고 해서 버렸어요. 133점 얼마 얼마인데 그거를 134명으로 쳐야 되는데 우리 재직회 할 때 133.3명이면 134명으로 칩니다. 예? 근데 133명으로 하고 통과시킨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뭐냐면 아무리 좋은 사람도 인간은 잘못한 게 있는 거예요. 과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 보실 땐 그걸 문제 삼는 겁니다. 자, 이제 결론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 인정하고 사는 게 무서운 사상입니다. 하나님 인정하고 사는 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사는 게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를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이런 기도 올리시기 바랍니다. 한 줄 기도문, 평생 하나님 인정하며 하나님으로 인해 아름다운 삶의 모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도와주십시오. 평생 하나님 인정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으로 인해 아름다운 삶의 모습이 있게 하여 주십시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